연세가 많으신 노령의 환자분들의 경우는 좀 어떠실까요?
어, 연배가 있으신 분들은 진짜 생존 때문에 오세요. 연세가 드실수록 인대나 근육이 약해지고 옛날보다 더 무겁고 힘들게 느껴지신다고 하세요.
네.
어, 주무시다가 가슴 때문에 숨이 턱턱 막힌다는 분들도 계셨고요. 피부도 뼈나 근육처럼 나이를 먹으면 얇아지거든요.
음.
그래서 가슴 아래 피부가 맞닿는 부분이 쓸려서 피부염, 습진, 착색 이런 것들이 심해지셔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또 원장님, 연세가 드신 분들이 체력이 약하다 보니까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이 이 마취 및 회복 기간이신 것 같아요.
음. 옛날에는 수술 시간이 길어서 더 겁을 내시는 것 같은데요.
네.
보통 축소가 다섯 시간 걸리는 수술이니까요.
네.
그런데 저희는 수술 시간이 두 시간 반 가량으로 짧은 편이라서 회복 속도도 그만큼 빠른 것 같아요. 고령이신 경우에는 수술 전에 전신마취가 가능한지 테스트에서 이상이 없으시면 그럼 수술하실 수 있고요.
네.
어, 칠십 대 어머님들도 수술 후에 금방 회복하시고 당일에 잘 걸어서 퇴원하시는 수술이고요. 이제 다들 많이 하시는 말씀이 생각했던 것보다 번거롭지 않고 안 아플 줄 알았으면 진즉할 걸 그랬다, 그런 말씀 꼭 하시잖아요.
네.
이제 고민하고 망설였던 세월이 아깝다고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렇죠. 요즘은 백 세 시대니까요. 마이너스 십이 아니라 마이너스 이십 정도로 생각을 하시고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현명하게 잘 결정을 빠르게 <laughs> 하셨으면 좋겠습니다.